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더뉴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순정 엠비언트 옵션이 있는 차예요. 기본 시공은 문짝 네 개, 그리고 대시보드 좌우 두 개, 순정 엠비언트 광량 업그레이드입니다. 그리고 추가 구성으로 기어 라인 좌우 두 개, 그리고 콘솔 중앙 하나, 그리고 풋등 일 열, 이 열 네 개, 그리고 도어 수납 네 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순정 같은 경우는 원래 이쯤에서 끊깁니다. 일 열은 앞도어가 좀 짧아요. 근데 연장 작업을 해가지고 길게 작업을 해드렸어요. 아무래도 짧은 거보단 긴 게 예쁘죠? 차량에 시공된 자재 되게 중요하죠? 당연히 저희 진엘이디에서 개발된 국내 생산 제품으로 시공해드렸습니다. 외부로 배선이 노출되지 않게끔 여기 순정 주름관을 통해서 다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진엘이디의 서비스 기간이죠. 이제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앞도어는 이제 신슐레이터 전체 방음 해드리고요. 뒷도어는 이제 부분 방음 해드리고요. 그리고 무상 에이에스 기간 중요합니다. 저희 진엘이디에서 엠비언트 시공을 받으신 분들은 이제 차량을 소지하고 계신 날까지 계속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해드립니다. 차량을 판매하시면 이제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종료되고요. 차량을 가지고 계실 때까지는 저희가 책임지고 다 무상 보증해드리니까요. 에이에스 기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